단 한마디로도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엠씨 유재석의 명언과 함께하는 삶의 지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국민 엠씨 유재석. 그는 단순한 예능인이 아니다. 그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깨달음을 줍니다. 오늘은 그의 명언과 함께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일 장은 겸손함의 가치입니다. 항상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합니다. 제가 아무리 많은 사랑을 받아도 이 자리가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유재석은 늘 겸손하다. 최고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그는 한결같이 자신을 낮추고 동료들을 높인다. 이런 태도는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든 간에 꼭 가져야 할 삶의 자세다. 사회에서 성공을 하더라도 교만해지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할 줄 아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이 아닐까요? 이 장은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입니다. 나는 재능이 있는 사람이 아니다. 하지만 노력하는 사람이다. 재능보다 중요한 것이 노력이라는 걸 믿는다. 그는 늘 자신의 성공이 노력의 결과라고 말한다. 오랜 무명 시절을 거쳐 지금의 자리에 오른 유재석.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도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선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삼 장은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웃음을 주는 사람이기 전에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유재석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연예인이 아니다. 그는 타인을 배려하고 누구보다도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우리도 자신의 이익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리더다. 사 장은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합니다. 지나간 것은 바꿀 수 없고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현재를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그는 늘 현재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며 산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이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다. 지금을 충실히 살아가면 자연스럽게 더 나은 미래가 찾아올 것이다. 유재석의 명언은 단순한 말이 아니다. 그것은 그의 삶에서 우러나온 철학이며 우리가 본받아야 할 가치들이다. 겸손, 노력, 배려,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는 태도. 이 네 가지를 기억하며 우리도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보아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